올해 삼재풀이 못하셨다.
음.
그리고 또 아니면은 액막이 못했다.
네.
또 아니면 살풀이 못했다 하시는 분들 산신제 때 다 동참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어.
안녕하세요. 나라대신궁의 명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시간이 어느덧 흘러서 이제 또 이제 산신제 이제 또 공지를 하게 되었는데,
네. 네. 산신에는 물도 있고 나무도 있고 돌도 있고 햇빛도 있고 흙도 있어요.
음,
그래서 오행의 기운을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
음,
산신이 좋다는 건 다 알아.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.
음,
산신에 가서 기도하면 좋다. 근데 너무 뭐든지 과하시면 <laughs> 안 좋은 거 아시죠?
그쵸.
일반인이 산신을 너무 많이 왕래를 하시는 건 그닥 좋지 않아요.
음,
하지만 우리가 산신에 이제 제를 올릴 때 이렇게 1년에 한 번 인사를 드리고 산신 할아버지께 저희들이 바라는 소원을 이루어 달라고 산신제를 지금까지는 했는데 2024년 갑진년에 산신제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떤 소원도 있지만 액을 좀 물려주는, 우리가 항상 이런 말 하잖아요.
음, 음,
제발 내 가는데 좀 누가 걸리지만 말라고.
그쵸.
예, 제발 선생님 누가 나한테 좀 이것만 안 걸면 내 좀 살 것 같은데, 이 고비만 넘으면 내가 살 것 같은데, 어디만 가면 나는 구타래요.
음, 음,
어디만 가면 신줄 있대요.
음,
너는 칠성줄 있다, 공줄 있다, 빌고 살아라, 닦고 살아라, 산탈 났다, 묘탈 났다, 무덤을 잘못 썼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뭐 이장을 했다든지 화장을 해서 화장바람, 그러니까 이런 모든 이제 액들이 막 모여가지고 사람이 살아가는데 자꾸 이제 힘든 거를 만들게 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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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산신제 때는 저희가 이제 이번에 이렇게 보시면 복주머니가 있죠.
그쵸.
그래서 복주머니에 안 좋은 모든 액을 저희가 소멸을 해드린다. 그리고 복을 받으시라 해서 제가 산신 할아버지한테 기도를 하니까 복주머니를 보여주셨어요.
음, 음, 어,
그래서 이제 복주머니를 이렇게 다란이를 만들었고, 오늘 제가 이제 영상에 올려드리는 건 사실 샘플이라서 선명하게 보이시진 않으실 수도 있어요.
음,
근데 저희가 이제 제작이 지금 들어갔고, 제작에 들어간 거는 다 부적 종이에 일일이 다 저희가 찍어서 준비해서 기도해서 사용할 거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올해 삼재풀이 못하셨다.
음,
그리고 또 아니면은 액막이 못했다.
아,
또 아니면 살풀이 못했다 하시는 분들 산신제 때 다 동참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어,
인간바람, 금전바람, 그리고 뭐 또 건강, 수명, 그리고 신바람, 그리고 재물이라든지 아니면 조상바람, 네, 이런 부분.
음, 음,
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이렇게 조금 호랑이를 넣었어요.
음,
산신 할아버지. 산신 할아버지 원력으로 모든 바람을 좀 걷어달라.
음,
제발.
음,
인간 풍파도 걷어주세요. 재물 풍파도 좀 걷어주세요. 그리고 또 몸 좀 안 아프게 해주시고 모든 액을 막아주세요.
음,
어디 가면 구태라 소리 많이 듣고, 뭐 나 구탈 돈도 없어 사실. 너무 어려운데 답답해서 물어보러 가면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다.
음,
뭐 조상바람이다, 너는 신가물이다, 뭐 신의 바람이다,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신 분이라면 이번 산신제에 이 바람을 다 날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.
음, 음,
그리고 특히나 이제 산바람을 자기한테 가장 좀 강하게 부는 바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?
음,
그러면 그 5가지 중에 특별히 이걸 또 신경 써달라 하시는 게 있으시면 요청을 해주시고, 아닌 이상 저희가 이제 5가지는 무조건 다 막아서 복주머니 안에 넣어서 모든 액을 소멸하고 여러분들 편하실 수 있게끔, 복을 받으실 수 있게끔 하려고 합니다.
음,
인당이고 금액은 5만 원이에요. 그래서 산신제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은 행사번호 우리 명화 청하 나갈 건데요. 그래서 제가 지난번 방송에 친절하게 응대해달라고 말씀드렸더니 이번에는 전혀 이제 친절하게 다 응대를 해주셔서 제자들이 조금 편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음, 음,
이번에 신청하실 때도 예쁜 말 고운 말 많이 써주시고 말씀이라도 응원한다는 메시지라도 남겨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그래서 전화 연결은 어려우니까 문자 남겨주시면 늦게라도 꼭 연락드리니까 문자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음.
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